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빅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슬람 세계의 노예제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유대교, 기독교와 마찬가지로 이슬람교 역시 노예를 일상생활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특히 이슬람 세계가 초창기부터 노예제도를 당연하게 여긴 데에는 적어도 세 가지 원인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노예제도는 이슬람교가 전파되기 이전부터 아랍 사회에서 보편적으로 행해지고 있었습니다. 아랍인들은 아프리카 동쪽 연안에서 노예를 약탈하거나 구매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슬람교가 출현한 결과 아랍 세력이 팽창하면서 이런 형태의 흑인 노예 무역도 발전했습니다. 두 번째로 노예제도는 이미 오래전부터 중동 지역과 아랍 정복자들의 지배권 하에 있었던 아프리카 지역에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먼저 출현한 같은 일신교인 유대교와 기독교에서 노예제도를 인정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슬람교 또한 노예제도를 금지하지 않았습니다. 이슬람 세계의 노예들은 다양한 지역에서 다양한 방법을 통해 공급되었습니다. 흰 피부의 노예는 스페인 및 동부 유럽과 아시아에서, 검은 피부의 노예는 아프리카에서 들여왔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바다에서 해적 약탈로 잡아오거나 또 일부는 전쟁 포로로 잡아왔고 나머지는 다른 약탈자나 노예 무역 상인에게서 사왔습니다. 노예의 이송은 항상 위험했는데 특히 광대한 사하라 사막을 걸어서 강제로 이동해야 하는 아프리카 노예들의 고난은 끔찍했습니다. 바닷길 역시 다르지 않았습니다. 노예 중 일부는 배를 타고 지중해를 건넌 후 아랍 지역의 해안을 타고 끌려왔습니다. 또 일부는 아프리카 동부에서 홍해나 걸프만, 인도양을 거쳐 끌려왔습니다. 그들은 아라비아, 이라크, 페르시아, 터키, 인도 등지에서 노예로 팔렸습니다. 아랍 노예 무역선의 상태는 끔찍했고 많은 이들이 도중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슬람 세계가 기독교를 믿는 서양보다 노예를 더 심하게 학대했던 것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법적 지위에는 전혀 차이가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자 노예가 주인의 아이를 낳고 주인이 이 아이를 자기 자식으로 인정하는 경우에 어머니와 아이를 다시는 팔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주인이 죽으면 해방되었습니다. 남자 이슬람교도와 여자 노예의 결혼은 드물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주인이 여자 노예를 해방하고 여자 노예가 이슬람교를 믿는 것으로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이 결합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곧바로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이슬람법 샤리아는 이슬람교도를 노예로 만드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이슬람 율법에 따라서 딤미, 즉 피보호자로서의 자격을 가지는 기독교도와 유대인은 이론적으로는 노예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 규정은 위반되는 일이 있었으며 딤미가 이슬람 군주의 지배에 저항하는 경우에는 특히 그러했습니다. 또한 예언자 무함마드는 해방될 자격이 있다고 판단되는 노예에게는 해방을 허락하라고 충고했습니다. 확인된 바에 따르면 이슬람 세계는 중세에서 가장 큰 노예 반란을 경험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프리카 동부의 잔지바르에서 끌려와 메소포타미아에서 힘든 노동을 하던 잔지라고 불리던 흑인 노예들이 페르시아 출신의 이슬람교도 알리 빈 무함마드의 선동으로 870년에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참고로 그는 이슬람교도로 노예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바스라시를 어렵지 않게 점령하였으나 칼리프의 군대에 의해 883년에 진압되었습니다. 알리 빈 무함마드는 전투 중 사살되었습니다. 이슬람 세계에서 대부분의 노예는 경작지가 아니라 도시나 마을 안에서 일했습니다. 청소와 요리, 세탁, 육아, 바느질 같은 거의 모든 가사일은 여자 노예가 맡아 있고 대부분의 정원일과 말사육, 경비 등의 일은 물론 주인의 사업에 필요한 사무나 판매 업무도 능력이 되고 믿을만하다고 생각되면 남자 노예에게 맡겼습니다. 음악이나 시, 춤, 미술에 재능이 있는 노예는 바그다드나 스페인의 코르도바나 아라비아의 메디나에 있는 학교로 보내졌습니다. 음악에 재능이 있는 여자 노예는 실내악단으로 보내졌습니다. 중세 이슬람 세계에서 활약한 가수, 무용수, 연주가들 가운데에는 노예 출신이 매우 많았습니다. 이슬람 세계에서 규모가 가장 큰 노예 부류는 아마도 하렘의 여성들일 것입니다. 이슬람에서는 모두를 동등하게 대할 수 있다는 조건에서 한 남자가 4명의 아내를 둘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 외에 다른 여자들을 첩으로 둘 수 있었습니다. 보통의 상인이 한두 명을 둘 수 있었던 반면에 부유한 통치자는 수천 명의 하렘 여성들을 거느릴 수 있었습니다. 흰 피부의 여성을 선호했지만 19세기에 들어서 백인 노예가 귀하고 비싸지자 아프리카인으로 보충했습니다. 맘루크는 9세기 아바스 왕조 때 그리스인, 슬라브인, 베르베르인, 특히 튀르키인 등 백인 노예로 구성된 부대를 만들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들은 시간이 흐르며 권력을 잡았고 이집트와 시리아의 지배계급이 되었습니다. 16세기 초 오스만 제국에게 멸망을 당하기도 했으나 끈질기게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나 1798년 7월 21일 피라미드 전투에서 나폴레옹에게 패하면서 종말을 맞았습니다.
19세기 말 영국이 이집트를 점령하고 아프리카 노예 공급의 근원이었던 수단을 통치하게 되자 마침내 노예무역을 근절할 수 있었습니다. 19세기가 끝날 즈음에는 백인 노예가 사라졌고 흑인 노예 역시 현저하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나 아랍 지역의 여행자들이 밝히고 있듯이 노예제도는 계속 존재했습니다. 1930년에 리비아를 방문했던 한 덴마크인은 쿠프라에서 매주 목요일에 노예시장이 열렸다고 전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1962년까지 노예제도가 폐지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노예제도를 마지막으로 공식 폐지한 이슬람 국가는 모리타니아로 2007년에 법적으로 노예제도를 폐지했지만 노예를 계속 소유해도 기소되는 자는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슬람 세계의 노예제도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